네, 안녕하세요. 한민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경제 분위기가 왜 이렇게 요동치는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또 이 흐름이 블록체인, crypto, 특히 우리 엑스알피랑 스테이블코인 쪽이랑 어떻게 좀 연관이 있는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린다 존스라는 분과의 대화 내용을 기반으로요. 제가 발표하듯이 깔끔하게 정리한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드라마틱했죠. crypto는 가치가 크게 올라갔고 금은 사상 최고치 근처까지 갔고요. 거기에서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관세 얘기, 정부 지출 삭감, 금리 내리기 위한 정책 조합, 부채 한도 이슈 이런 게 한꺼번에 터지니까 시장이 어, 분위기 완전히 바뀌나 이런 반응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소득세를 줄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면서 투자 환경이 더 흔들리고 있었던 거고요. 여기서 핵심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같은 이천이십육 년이죠. 벌써 지금 같은 혼란장에서는 그러면 투자해도 되는 걸까요? 우선 린다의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은 투자하기가 좋은 시기일 수 있다. 다만 이유가 있어요. 린다의 말로는요. 올해 초 시장은 실제로 많이 흔들렸다. 선거 이후 시장이 쭉 올라갔는데 그건 기대감이랑 투기 성격이 좀 섞인 상승이었고요. 그 뒤로 그 상승분을 거의 되돌리면서 더 내려가서 대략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고 봤습니다. 근데 이런 조정이 오히려 싸게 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관점이죠. 린다는 트럼프가 이런 전략을 쓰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나쁜 뉴스는 임기 초반에 몰아서 처리하고 중간선거 전에 정리해버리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부 낭비성 지출을 줄이고 불확실한 것들을 앞에서 처리하고 국제 이슈 같은 악재도 빨리빨리 수습하려는 흐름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금리가 내려가고 에너지 비용이 줄어들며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이쪽으로 좀 갈 가능성이 있고 이게 결국에는 경제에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린다는 올해 하반기 반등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블록체인 얘기가 연결이 되는데요. 도지 같은 지출 삭감 움직임의 핵심은 정부가 돈을 어디에 쓰는지 잘 안 보인다라는 거잖아요. 린다는 만약 정부 예산 흐름이 블록체인처럼 기록이 남고 검증이 가능하면 낭비가 확 줄 수 있다는 관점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돈의 흐름이 투명해지면 낭비가 줄고 신뢰가 올라간다, 아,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사회적으로 블록체인이 투명성에 도움이 된다라는 인식을 만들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또 시장에서 자주 나오는 얘기가 경기 침체 오냐 이건데요. 린다는 침체 가능성을 지금 좀 낮게 보고 있습니다.
보통 경기 침체는 지디피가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일 때 얘기하는데 지금은 그 조건이 명확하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금리가 내려가면 주택시장, 주식시장, crypto 시장이 순서대로 긍정 반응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 돈을 어떻게 굴릴 거냐로 넘어가게 되면은요. 린다는 전통적인 일 대일 자문이 아니라 그룹형 포트폴리오 제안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했고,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이제 그럼 돈을 어떻게 굴릴 거냐로 넘어가게 되면은요. 린다는 전통적인 일 대일 자문이 아니라 그룹형 포트폴리오 제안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했고, 포트폴리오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주식 이티에프, private equity, crypto. 그리고 흥미로운 포인트는 최근 몇 년간은 실제로 crypto가 주식 비상장보다 성과가 좋았던 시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crypto는 변동성이 크니까 비중을 얼마냐, 어, 비중을 얼마나 투자를 하냐가 중요하잖아요. 린다는 처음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권했다고 했어요. 이천이십 년에는 엑스알피가 이십오 센트 근처여서 처음엔 백 달러 정도로 작게 시작을 해보자 같은 방식으로 접근을 했고요. 근데 crypto가 워낙에 또 성장을 하면서 사람들 포트폴리오에서 자연스럽게 비중이 커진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말도 했었죠. 주식시장의 일 년 수익이 crypto에서는 하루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 그만큼 변동성이 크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린다가 계속 강조한 건 이겁니다. 우린 아직 crypto의 초반 국면에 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전통금융의 많은 부분이 블록체인으로 이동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엑스알피와 엑스알피 레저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기억에 강하게 남는 사례가 있죠. 이천십칠 년에 엑스알피가 영 점 영영육 달러 수준에서 삼 점 팔오 달러까지 갔던 구간에서는 백 달러가 사만 오천 달러가 되는 수준의 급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물론 항상 그렇게 된다라는 뜻은 아니고 crypto가 전통 자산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큰 성장 곡선을 보여준 것이 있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제 정책 얘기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린다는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과 디지털 자산 비축을 구분해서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은 주로 압수, 몰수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개념. 디지털 자산 비축은 비트코인 외 자산도 포함할 수 있는 틀이고 여기서 엑스알피 같은 이름이 언급되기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리플의 소송 관련해서는 핵심 쟁점이 정리된 뒤에도 벌금 정산 이슈가 어떤 방식으로 처리될지는 관전 포인트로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릭 트럼프가 언급한 미국 기반 블록체인 양도세 영 퍼센트 같은 아이디어도 나왔었죠. 린다는 여기에서 포인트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우리가 crypto와 에이아이 중심이 되겠다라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과거엔 crypto 기업들이 소송이나 은행 계좌 같은 장벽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세제 혜택이 강해지게 되면 기업들이 자산 토큰화를 더 공격적으로 추진할 유인이 생기고 거래가 폭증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부분은 꽤 중요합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쉽게 말해 일 달러에 고정되도록 설계된 디지털 달러 같은 겁니다.
린다는 스테이블코인 법안이 통과되면 누가 어떤 조건으로 스테이블코인을 발행할 수 있는지가 명확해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핵심은 스테이블코인이 커질수록 발행사는 담보로 미국 국채를 더 많이 사야 한다는 구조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국채 수요가 늘면서 국채 금리를 낮추는 압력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논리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crypto 사도 되냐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조정을 기다릴까요? 린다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우리는 아직 초반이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다. 올해는 촉매가 아직 다 반영된 게 아니다. 그래서 하락은 분할 매수 관점에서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끝으로 린다는 팟캐스트 주 삼 회, 웹사이트, 뉴스레터, 그리고 책 두 권을 소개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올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 한 가지 풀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린다 존스가 언급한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 한 가지 좀 풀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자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수이코인을 담당을 하면서 이 수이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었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지속적으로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이 수이코인으로 인한 부자들이 계속해서 탄생을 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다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거는 바로 막내 아들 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현재 미국인들 사이에서 훌륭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현재 굉장히 많아요. 일단 되게 잘생겼고 키도 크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현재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다라는 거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현재 활동 중에 있는데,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것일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슬슬 감이 오실 텐데 지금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나 막내 아들인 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현재 시장에서 거론이 됐습니다. 트럼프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서 월드 리버티에서 본격적으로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요, 전부 여기로 몰리게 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하면은 당연히 늦겠죠. 이 투자 시장이 그렇게 사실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에 상승이 무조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이 리플을 트럼프가 행정명령 서명을 했고, 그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 사격을 할 거기 때문에 트럼프의 아들, 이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주목을 받은 만큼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국내에서는 업비트, 빗썸 직원들 전부 다 이것만 기다리고 있고요. 정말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나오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을 하셨다라는 것만 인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배런 코인의 정체를 궁금해 하실 거기 때문에 보내주시는 즉시 제가 문자 답변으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 문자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런 관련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 굳이 크지 않아도 돼요. 어, 십만 원 정도만 넣어보셔도 충분한 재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이 좀 커지면서 많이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신데, 앞에서 말씀드린 이 트럼프 일가의 막내인 이 배런 트럼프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서 담당할 코인, 이건 정말 둘도 없는 기회로 다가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미 지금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더 늦기 전에 우리 해당 코인의 정보를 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오 일육이칠 문자로 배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원금 손실을 좀 많이 보셨던 분들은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거니까 최대한 빠르게 준비를 해서 정말 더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